아까 그거 무슨 소리야? 그 재현 오빠 아버지한테 나 대학원 준비한다 그랬어? 왜 그랬어? 그거 아니잖아. 그냥 나 알바한다고 하지. 그게 뭐 이상해? 그치. 아니, 설명은 귀찮긴 하지만 뭐 어때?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데. 음, 무슨 말이야? 왜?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 경준아, 너는 나를 하나도 모르는 것 같아. 다른 사람이 아니라 경준이 너가 나를 제일 모르는 것 같아. 나는 뭘 많이 가지는 것보다 내가 필요한 것만 가지면서 살 거야. 남들이 다 가졌다고 해서 내가 가질 필요도 없고, 일단 그런 삶은 나랑 맞지도 않아. 그래서 직업을 하나로 정해서 오래 다니거나 그럴 생각이 없어. 돈을 많이 못 벌어도 시간이 많은 게 좋고, 번듯한 직업이 없어도 소소하게 내 생활을 이어나가는 게 좋아. 이런 나를 정말 몰라? 그러니까 그 걱정을 왜 하는데? 아니, 괜찮다고, 경준아. 나는 지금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고 있어. 난 솔직히 너가 왜 그렇게까지 나를 걱정하는지 정말 하나도 모르겠어.